어느 가게에서 한 개에 700원인 캐러멜, 한 개에 600원인 젤리 합쳐갖고 15개를 사버렸대요. 총 합 금액이 얼마? 9,600. 한국말로 해석합시다. 총 금액 9,600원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카라멜 가격 총합, 그 다음에 젤리 가격 총합이죠.
X 7X. 네.
근데 문제는 마지막에 물어본 게 젤리를 물어봤지.
네.
그럼 젤리의 개수를 뭐라고 잡는 게 좋아?
X.
X개라고 잡으면 캐러멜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오겠어? 합쳐서 15개니까 15-x개가 나오겠지.
15 15 마이너스 X.
이해 가안가? 식 세웁시다. 카라멜 총 가격은 15-x 곱하기 얼마?
15 마이너스 X. 7
700. 근데 이 식을 쓰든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어떻게 쓰는 게 좋아? 700 곱하기 15-x야. 됐어요? 그 다음에 젤리는 플러스 600 곱하기 x 이렇게 나와버리겠죠.
플러스 600X X.
이해 가요 안 가요?
네.
이해 가요? 그럼 여기서 문제, 얘 전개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?
네. 네.
근데 숫자 좀 크니까 센스 있게 접근하기 위해서 양변에 뭘로 나눠줘 버려?
100.
그렇지. 공 두 개 빼버리고 얘도 공 두 개 빼버리고 얘도 공 두 개 빼버리면 되겠지. 왜?
네.
100으로 나눠주는 거 분배가 될 테니까. 얘가 지금 덧셈으로 연결된 다항식이죠. 그러면 식은 어떻게 나와? 96은 7 곱하기 15 마이너스 x, 그 다음 플러스 얼마? 6x가 나오겠죠. 이렇게 놓고선 식 푸는 게 훨씬 더 간단하겠지. 이런 건 센스니까. 알겠죠? 그 다음 몇 번?